홍위병. 중국의 문화대혁명의 일환으로 준군사적인 조직을 이루어 투쟁한 대학생 및 고교생 집단. 1960년대 중국 공산당의 청년운동에 가담한 학생들로 마오쩌둥 모택동을 지지하고자 투쟁하였다. 1966년 당주석 마오쩌둥이 수정주의적 당국자, 즉 마오쩌둥이 만족할 만큼 혁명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류사오치 유소기, 덩샤오핑 등소평 등의 당 지도자들과 맞서 싸우는 것을 돕기 위하여 중국 공산당의 주관 아래 조직되었다. 마오쩌둥은 이에 따라 동료들에게 빼앗겼던 당의 지배권을 다시 장악하기 시작하였지만 1966년 그의 소집에 호응한 홍위병들은 중국의 구시대적 문화유산을 제거하고 정부 내의 부르주아적 요소로 간주되는 모든 것을 축출하는 데 앞장서는 새로운 혁명가인 듯 스스로 도취되었다. 1966년 수백만의 홍위병들이 베이징 북경으로 집결하여 마오쩌둥과 함께 8회에 걸쳐 대규모 집회를 가졌으며 전국적으로 그 수는 1100만 명에 육박하였다. 홍위병들은 행진과 회합, 열렬한 선전활동에 참가하는 한편 각 지역의 당 지도자들은 물론 교사 및 학교 지도자, 지식인, 그리고 전통적인 견해를 가진 사람들을 공격하고 박해하였다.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러한 박해를 받고 처형당하였다. 1967년 초에 이르러서는 전국에 걸쳐 촌락과 도시, 성 등의 기존 당체제를 전복하였다. 그러나 이들 조직은 곧 자기들끼리 다투기 시작하였으며 서로 자기들이야말로 마오쩌둥 사상의 진정한 대변자라고 주장하면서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였다. 이와 같이 조직의 내분이 증가하는 한편 산업 생산이 중단되고 도시 생활을 유지할 수 없게 되자 정부에서는 1967에서 1968년 홍위병들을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권유하였다. 그리고 정규군이 전국에 걸쳐 투입되어 질서를 회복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홍위병 운동은 점차적으로 쇠퇴하였다.